와.
민도리TV 파이팅!
안녕하세요. 민도리TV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고흥에 위치한 세동저수지였습니다. 오늘 함께할 제 조카입니다. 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조카, 오늘 세동지 왔는데 어떻게 목표 마리수는 몇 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
덩어리로 한 세 마리 정도.
우와,
어, 힘이 끝내주는데요?
우와, 우와, 몇 자야? 우와! 내밀어주세요. 예, 삼 자 후반급 배스인데 이거 배스는 어떻게 잡은 것 같아요?
어, 풀 위에 걸쳐서 이제 풀 넘어오니까 바로, 네, 바로 풀에서 나온 것 같아요.
아, 풀 살짝 넘어오다가 예, 입질은?
입질은 그냥 투둑, 네, 좀 예민한 정도.
투둑. 오, 예민한 입질.
네.
아, 로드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아, 삼촌한테 선물을 받아가지고.
<laughs> 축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어라. 하하. 물었는데 가. 그차! 오우. 자, 물어. 그렇지! 아! 야, 구멍치기. 야.
오.
<laughs>
아, 그렇게 입질 안 하더니 여기 또 있었네.
야, 드디어 나오네요.
야, 쪼꼬미.
나이스. 잡았어. 이야.
우와.
그렇지. 와.
버팅이 반응 안 하나.
오케이. 아. 삼자. 아, 이자네. 자, 그래도 큰 사이즈네요, <laughs> 여기서. 예, 스피닝에만 되게 많이 잡겠는데, 깎기.
그러니까요.
안 하는 것 뿐이야.
큰 거 잡아야 돼.
오케이. 나이스. 오! 또 잡았어. 버징으로. 이야. 저기. 어. 오! 오! 입질하네요. 어, 입질해요. 어. 역시. 직벽 구간에 입질하고 있습니다. 어, 짜치가 물, 일, 입질했나요? 입질해요. 톡 하고 무는데요? 물어라.
별로 안 깊네요.
음, 근데 입질해.
집이야, 돌이야. 입질이다.
나이스. 오. <laughs>
아우, 쪼꼬미.
다 사이즈 그렇지 뭐. Skipping을 하네, skipping. 일자. 원래 던질 필요도 없어요. 그냥 앞에.
난 돌만 걸리네.
물어. 하하, 가져가네. 감사합니다. 느나, 느나. 계속 느나 납니다. 계속 물어요. 그렇지. 오케이. 어우, 조그매. 이야, 연안에 다 붙어있네요. 예. 하하. 조그만 놈들이 계속 물고 있네요. 어우, 재밌어. 아동 학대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러네요. 자, 또 저게 모여있네요. 하하. 아, 작은 놈이, 와, 계속해서 물어줍니다.
누가 큰 거잖아,
<laughs> 아니.
아, 그만 그만했다.
자, 아, 조그만 배스가 물고 있네요. 뱉어. 뱉어. 물지 말고. 뱉어. 아, 계속 물고 있어.
우와, 엄청 작다.
야, 조그만 배스가, 일자 배스가 물고 있어요, 계속 지금. 아, 끌고 가네요. 예, 잡아. 예. <laughs> 예, 물이 빠진, 예, 고흥의 저수지로 왔습니다. 아, 이번이 이제 마지막 필드인데요. 열심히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오! 잡았어! 와, 기분 좋습니다. 지세야, 많이 잡아라. 크냐? 이야, 어, 이 대낚시를 펴놓으셨는데 안 계시네요. 예, 그래도 여기에 던지면 안 되고 옆으로 피해서, 예, 던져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물이 진짜 많이 빠졌나 봐요. 어휴, 예, 던져볼게요. 자, 던졌고, 달달달. 카이젤리그. 제가 요즘 자주 사용하는 채비죠. 아, 시원해. 과연 마지막 필드인데 멋진 배스 만날 수 있을지. 조카는 지금 벌써 삼 자 잡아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포인트인데 그래도 덩어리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물어라, 물어라.
어? 어? 어, 짜치가 부네요. <laughs> 작아요, 작아. 아, 그래도 나와주니 다행이네요. 오늘 짜치만 잡는 날인가 봐요. 자, 오, 잡고 있어. 여기가 재밌는데, 그래도. 재밌지? 와, 잡았어요. 조그만 게 shallow crank를 덥석 물어주네요. 자, 그렇게 작지는 않네요. 어휴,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야지. 빼주지, 바늘을. 그렇지. 멋진 배스. 아, 멋진 영상들 찍힐 수 있었는데 찍히지 않은 상황에서 열심히 잡는 것만 했네요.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던져볼게요. 뭐 또 멋진 그림 나올 수도 있죠, 뭐. 오! 야, 곧바로 덮쳐주네요. 오, 좋아요. 어휴, 아, 끝내줍니다. 멋진 배스.